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드디어 저희 사무실이 이제 안 추워요. 건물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항상 일할 때도 패딩을 껴입고 그랬거든요. 이제 좀 가볍게 하고 있어도 춥지 않고 날씨가 딱 좋아졌습니다. 보니까 다음 주 날씨가 지금 영상 10도까지 올라가서 슬슬 봄 오는 게 이제 실감이 나는데, 쇼핑하시기 전에 앞서서 또 기본이 튼튼해야 쓸데없는 소비를 막을 수 있다 라는 또 쇼핑의 합리화를 가지고 오늘은 봄 옷장에 꼭 가지고 있어야 하는 필수 아이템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상의 2개, 하의 2개, 총 4가지를 가져왔고요. 일단 첫 번째 니트웨어는 드로우핏 브랜드인데 작년에 이 니트 컨텐츠에서 드로우핏 브랜드를 처음 구매했었거든요. 생각보다 만듦새도 진짜 괜찮고 특히 제 체형에도 핏이 진짜 예쁘게 떨어지다 보니까 저의 최애 니트로 되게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이번 봄에도 좀 괜찮은 거 없을까 구경을 하다가 이렇게 두 가지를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는 오버사이즈 PBT 라운드 가디건이에요. 봄 신상으로 나와서 76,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넥라인이 라운드로 살짝 높게 올라오고 봄 신상으로 나온 만큼 두껍지 않은 기본 두께예요. 지금 시즌부터 이너로 활용하기도 괜찮고 핏이 정말 넉넉하게 나온 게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슴 품도 여유가 있으면서 암홀까지 여유 있는 느낌? 체형을 보완하면서도 또 저스트한 기장감이라 핏이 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만졌을 때 촉감도 진짜 부드럽고 원단이 막 hairy한 것도 아니라 보풀에서도 크게 많이 날 것 같진 않거든요. 지금부터 초여름까지도 정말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느 정도 포인트를 줄 수 있게 브릭 컬러를 착용했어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좀 채도감이 낮고 센스 있는 요 컬러감? 무지 디자인이라 부담 없이 입기가 좋은데 반대로 나는 기본템으로만 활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other 컬러로 검정이나 그레이, 활용도는 이런 색깔들이 더 높다 보니까 취향에 맞춰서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오버사이즈 모헤어 니트 가디건, 마찬가지로 76,500원에 나온 아이템이에요. 진짜 기본으로 흔히 알고 계시는 그 가디건의 디자인인데 넥라인이 가슴까지 내려오고 버튼이 총 5개, 밑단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적당하게 오버핏이 나오기도 하고 기장이 살짝 짧은 세미 크롭 정도? 이너를 받쳐 입어서 레이어드를 하기도 좋아서 꾸안꾸 무드에 이렇게 편안하게 연출되는 게 정말 매력적이에요. 모헤어 원사가 좀 hairy하게 들어가면서 베이직한 기본 디자인의 오버핏 실루엣이라 어렵지 않게 코디하기가 좋아요. 컬러가 들어간 아이템을 활용하시면 봄 계절감까지 화사하게 담아내기가 좋아서 과하지 않게 어두운 그린 컬러? 이런 식으로 색감 있는 아이템까지 이번 봄에는 꼭 한번 활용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요 바지 아이템들인데 작년까지는 계속 와이드가 대세다, 조금 더 슬림해진다 이런 의견들이 정말 많이 갈렸거든요. 올해는 확실히 좀 슬림해진다 이런 게 보이는 추세이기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이 전부 벌룬 팬츠거나 정말 maxi한 와이드 핏이라 조금 더 슬림한 게 있으면 좀 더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는 프리즘웍스 브랜드의 OG selvage regular 데님.
지금 9만원 초반대에 판매하는 아이템이에요. OG 라인이 기본템을 전개하는 만큼 디테일을 덜어내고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 거기에 실루엣이나 원단감에서 포인트가 들어간 데님인데 일단 selvage 원단, 13온즈 두께의 수입 원단을 사용했어요. 빳빳하면서 되게 탄탄한 느낌의 이 실루엣이 잘 나오고요. 밑단이랑 허리에는 체인 스티치 봉제를 사용해서 오리지널 감성도 살리고 전체적인 완성도를 되게 높게 만든 아이템이에요. 아무래도 평소 입는 바지보다는 좀 슬림하긴 하거든요. 허리랑 허벅지가 딱 맞는 느낌이 있어서 한 사이즈 정도 up을 하셔도 좋아요. 여기저기에 코디 고민 없이 입을 수 있기도 하고 옷장에 꼭 한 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중청 데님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마지막은 그라미치 브랜드의 wide tapered 팬츠. 가격은 11만원 초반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봄 시즌에 정말 막 입을 수 있는 바지를 찾아보다가 휘뚜루마뚜루 좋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한 바지고요. 핏이랑 원단별로 지금 세 번째 구매를 했는데 입었을 때 핏이 저한테 진짜 잘 맞아요. 원단에는 garment washing이 되어 있고 그라미치에 빠질 수 없는 요 signature weaving strap, 착용감이나 내구성을 올려주는 가제 크로치까지 상당히 매력적인 디테일이 많아요. 제가 평소 입는 것보다 좀 슬림하다 요런 느낌이지 절대적으로는 wide tapered 느낌? 부담 없이 daily하게 풀어내기 좋은 정도예요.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라 웰메이드 검정 바지 하나 좋은 거 있으면 좋겠다 하셨던 분들이라면 핏이나 컬러, 스타일에 따라서 한번 구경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가지 전부 기본템이긴 하지만 센스 있게 입기가 좋거든요. 유행을 타지 않고 활용할 수 있는 폭이 넓은 아이템이라 비슷한 아이템이 없으시거나 영상 보시면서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사이즈나 추가로 궁금한 점 있었던 분들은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